젖소 농장, 암소 농장. 잘 있었어요, 암소들아. 뭐, 뭐, 오니 오니 오니. 이거 다 놀랬어. 왜 일어나? 그냥 구경 왔는데. 그냥 구경 왔는데 구경. 여기 암소 농장에 저 지키는 개가 있어요. 오르르르, 왜 이래? 왜, 왜, 왜? 몰랐어? 오, 왜 오는데 다? 왜 다 오는데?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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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저, 저, 저 개가. 우와, 우와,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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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번호가 다 붙어 있어요. I'm so, I'm so sorry but I love you. 제가 무서워서 있, 그러고 있는지 암소 지키는 강아지. 고정화면 아닙니다. 자, 닭가슴살 먹어. 이것도 먹어라. 이거 고구마 같이 먹어. 고구마하고 고기하고 같이 먹어. 개들이 고구마를 별로 호불호가 갈리네요. 고구마는. 고기 왕, 왕닭가슴살은 다 잘 먹는데. 맛있게 먹어라. 콜리. 얘는 collie예요. 머털 콜리. 머털 콜리 맛있게 먹어. 또 깨? 에? 여기 새끼 암소들. 새끼 암소들 안녕, 반가워. 호기심이 호기심이 돋았어? 어? 암소? 응, 즐거움 즐거움. 혓바닥 낼름. 어너 어너. 음. 하하하하. 안녕. 시선 집중.
반가웠어. 또 놀러 올게. 어우, 똥 싸면서도 쳐다보네. 야, 너 똥 싸면서도 쳐다보냐? 물 마시면서도 쳐다보고. 왜? 뭐 할 말 있어? 할 말 있어서? 오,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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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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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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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응, 그래, 그래. 응. 예뻐해달라네? <laughs> 예뻐해달라고 그랬어. 너도 예뻐해달라고 그랬어. 예뻐해달라고 그랬어. 응, 예뻐해달라고. 예뻐해달라고. 오, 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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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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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뻐해달라고. 그래, 그래, 그래. 예뻐해달라고 그랬어. 다음에 또 올게. 안녕. 왕암소 계속 쫓아오네. 저도 예뻐해주세요. 뭐, 너도 예뻐, 너도 예뻐. 갈게. 안녕. 다음에 보자. I'm so sorry but I love you. 다 거짓말. 오늘 바람이 무지하게 부네요. 와. 아. 오늘 배달이 좀 빨리 끝나서 지금 여기가 이제 마지막 집이에요. 아이고, 날씨 좋다.